안녕하세요, 뀨튜브입니다. 패스오브엑자일은 hack and slash 혹은 액션 RPG라는 장르라곤 하지만 실제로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이 게임을 이렇게 부르곤 하죠. 폐지 게임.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잡다한 아이템을 파밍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어 나가고 그제서야 비로소 적을 쓸어버리는 액션 쾌감을 느낄 수 있죠. 따라서 조금이라도 빠르게 그리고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아이템을 세팅한다면 굉장히 효율 좋게 성장이 가능하겠죠. 오늘은 고인물들은 이미 다 하고 있다는 당신의 시간과 화폐를 절약해주는 간략한 팁들 몇 개 모아봤습니다. POE라는 게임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도를 들어가서 사냥을 해서 아이템을 획득하고 지도를 나와서 획득한 아이템을 은신처에 있는 NPC에게 판매하는 것을 아주 많이 반복하는 게임이잖아요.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은신처의 NPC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컨트롤 플러스 클릭. 단순하죠? 꼭 기억해두세요. 릴리한테 아이템 판매 버튼을 누르다가 실수로 구매 버튼을 누르게 된 경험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렇게 컨트롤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클릭하게 되면 그런 잡다한 선택 목록 없이 바로 판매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은 폐지를 줍는 게임이기에 이 정보 하나가 당신의 수백, 수천, 수만 번의 클릭을 줄여줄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NPC에 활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준에게 사용하면 이렇게 바로 장막 해제 화면을 띄워줍니다. 또한 가장 유용하게 사용할 만한 곳이 바로 탐험 NPC들입니다. 그이는 로그 투젠을 컨트롤 누른 채로 클릭하면 바로 각자의 판매하는 화면을 보여주죠. 심지어 데닉의 경우는 이렇게 바로 탐험 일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당신의 시간을 절약해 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파밍하기 전에 이런 생각 한 번씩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내가 1시간 동안 얼마나 벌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체크해봐야지. 문제는 내가 먹은 아이템을 한 창고에 몰아서 총 얼마나 파밍했는지 보고 싶은데 사냥하고 나온 아이템을 평소처럼 컨트롤 클릭하게 되면 미리 지정해둔 창고에 들어가게 되죠. 화폐는 화폐 창고에, 고유는 고유 창고에, 심지어 이미 고유 창고에 있는 아이템이라면 들어가지지도 않죠. 이럴 때 유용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컨트롤과 쉬프트 버튼을 동시에 누른 채로 클릭하게 되면 지금 현재 보이는 창고로 들어가게 됩니다. 뭔가 구분해서 보관해야 할 때가 은근히 꽤 있는데 그럴 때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합니다. 역시 이 방법도 당신의 시간을 절약시켜 줄 것입니다.
아틀라스에는 선호지도라는 시스템이 존재하죠. 선호지도에 설정된 지도는 다른 지도보다 드롭이 더 잘 된다는 이점이 있죠. 그러나 간혹 이 선호지도를 바꿔야 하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안으로 설정된 선호지도를 진홍색 사원으로 바꾼다고 가정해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으로 한번 클릭하고 오른쪽에 진홍색 사원을 찾아서 한번 더 클릭하고 이것을 반복하는 것은 너무 불편하지 않나요? 선호 지도로 설정된 지도 또한 선호 지도로 설정 가능하다. 이 사실만 알고 계신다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빠르죠? 역시나 이 정보도 당신의 시간을 매우 절약시켜 주어 파밍의 효율을 높여줄 것입니다. 지난 3.19 리그였던 칼란드라의 호수 이후로 POE의 수확 제작은 꽤나 많이 개편이 되었습니다. 장점도 있었고 단점도 많이 있었긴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효율 좋은 제작 하나 말씀드릴게요. 바로 저항 변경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필요한 저항이 화염과 냉기 저항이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나 거래소에 검색을 하게 되면 이 정도 가격이 나오게 되네요. 하지만 여기서 저항 구분 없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게 된다면? 참고로 이 검색 방법은 숫자 검색으로 제가 설정한 옵션의 개수만 맞으면 검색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무튼 결과는 확연히 저렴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저렴한 아이템을 구매하시고 은신처에 있는 푸르미 제작소로 가셔서 원하는 저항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이때 저항의 티어는 같은 티어로 유지되기 때문에 옵션의 수치가 낮아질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알고 계셔도 되지만 이 방법을 가장 강력하게 활용할 방법은 바로 푸후아테의 장갑입니다. 푸후아테 옵션은 속성별로 각각 다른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옵션 또한 저항 변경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푸후아테 옵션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세요. 위쪽에는 푸후아테 옵션을 세 종류 모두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숫자에는 2를 적어주세요. 아래쪽 검색 필터에 하나를 추가해서 푸후아테 옵션 외에 자신이 필요한 옵션을 골라주세요. 그렇게 나온 결과에서 저렴한 매물을 골라서 구매하신 뒤 은신처로 가셔서 진짜로 원하는 푸후아테 옵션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알고 있다면 조금이라도 화폐가 절약되실 거예요.
이번 방법은 리그 초반에 특히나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리그 초반에는 모든 유저가 생명력과 저항이 잘 달린 방어구를 필요로 하죠. 그 과정에서 검색만 잘해도 초반에 가난한 화폐 상황에서 효율 좋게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초보분일수록 이런 식으로 검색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 생명력이 60 이상이고 화염 저항이 40, 냉기 저항이 40 이상, 그리고 번개 저항은 30 이상, 이러한 반지가 필요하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대부분의 초보 유저들은 이렇게 필요한 모든 옵션을 다 넣고 검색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가 이렇게 대략 이 정도의 가격으로 나오네요. 하지만 만약 번개 저항 30을 빼고 빈 접미어 속성이라는 것을 붙여서 검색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훨씬 저렴한 매물이 바로 나왔죠? 빈 접미어가 있다면 제작대에 가서 원하는 번개 저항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것을 여러 방법으로 응용만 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보자면 아이템을 판매하실 때 흔히 아이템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옵션만 보고 검색한 뒤 판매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빈 접두어나 빈 접미어는 굉장히 좋은 유효 옵션이므로 더 좋은 값을 받고 판매가 가능하실 거예요. 사실 리그 후반에는 크게 유의미하지 않을 수 있지만 초반에는 굉장히 유용하니 알아두신다면 분명히 보다 더 효율적으로 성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큐바!